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남규입니다. 자, 오늘은 TCL과 DCL, 즉 Transaction Control Language와 Data Control Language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배우지만 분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Transaction Control Language 같은 경우는 특히 그 language 자체보다 여러분이 transaction에 대해서 이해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 transaction을 이해를 하면 transaction을 컨트롤 한다라는 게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Data Control Language에서는 사용자 계정을 생성하고 또 권한을 부여하는 그런 명령어를 배우게 됩니다. 지금 우리 흐름을 살펴보면, 지금까지 했던 흐름을 살펴보면 DML에 대해서 간단한 걸 배웠고요. 그리고 DDL을 잠깐 넘어갔다가 그리고 또 DML에서의 function을 배우고 다시 DML이 아닌 TCL과 DCL에 갔다가 이제 이게 끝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또 DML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많은 고민 끝에 이런 순서를 짠 건데요. 사실은 여러분이 헷갈리지 않으려면 DDL대로, DDL은 DDL대로 쭉 하고 그 다음에 DML은 DML대로 쭉 하고 그 다음 TCL과 DCL을 쭉 하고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사실은 전체 분량 중에서 DML이 차지하는 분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DML에 굉장히 할 게 많아요. 그래서 DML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TCL과 DCL을 다루지 못하고 학기가 끝나는 경우도 있고 또 상대적으로 좀 덜 집중하게 되고 그런 측면이 있어서 이렇게 뒤죽박죽, 뭐 어떻게 보면 뒤죽박죽인데 강의 분량과 또 여러분들이 좀 집중력이 떨어질 때쯤 또 환기도 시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순서가 뒤죽박죽인 것처럼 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여러분이 지금 SQL 배우는 거 다 DML이라고 일단 가정을, 가정이 아니라 다 DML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첫 시간에 select 배운 거부터 맨 마지막에 뭐 여러 가지 이슈를 배울 때까지 전부 DML이고요. 그리고 DDL 따로 배웠던 적 있잖아요. 테이블 만들고 변경하고. 자, 그때만 DDL을 한 거고요. 그리고 오늘 하는 요 주제가 TCL과 DCL. 자, DDL, TCL, DCL을 제외하고 나서는 모두 DML이다. 이렇게만 정리를 하시고 순서가 왔다 갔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주제로 TCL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TCL은 transaction을 제어하는 명령어들이 되겠고요. 당연히 TCL을 알기 위해서는 transaction이 무엇인지 알아야 될 텐데, 자, transaction의 정의를 먼저 쭉 읽어볼게요. transaction은 데이터베이스의 논리적인 연산 단위고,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의미적으로 분할할 수 없는 최소의 단위고 일반적으로 하나의 transaction은 여러 SQL문을 포함하고, 아유, 이것도 중요한 말이 나왔어요. 성공 시 모든 연산을 반영하고 취소 시에 모든 연산을 취소하는데 이러한 특징을 all or nothing property 라고 부릅니다. 자, 요거는 transaction의 정의이고요. 아직은 감이 오지 않을 텐데 transaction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지 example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여러 가지 example이 나왔는데 뭐 도서 주문도 하나의 transaction이고 계좌 이체도 하나의 transaction이고 교통카드 충전도 하나의 transaction이다 라고 했는데 한번 계좌 이체의 예를 들어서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제 계좌가 두 개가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A 계좌, B 계좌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자, 이렇게 있습니다. A 계좌, B 계좌가 있고요. 요 안에는 지금 1,000원이라는 돈이 들어 있었어요. 여기도 1,000원이라는 돈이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이 1월 1일이라고 할게요. 1월 1일에 1,000원, 1,000원이 들어있으면 저의 전 재산은 2,000원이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뭐 2월 1일에 A 계좌에서 B 계좌로 100원을 옮겼어요. A 계좌에서 B 계좌로 100원을 옮기면 이때의 잔액은 A 계좌는 900원, B 계좌는 1100원 이렇게 돼서 2,000원이 된다라는 거죠. 즉 A 계좌에서 B 계좌로 돈을 옮긴 것 뿐이기 때문에 두 계좌의 합은 늘 일정해야 되겠죠. 다른 데에서 들어오거나 다른 데로 나간 게 없기 때문에요. 자, 그런데 제가 계좌 이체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쪽에 있는 값을 저쪽으로 옮긴다라는 연산은 DB에는 존재하지 않아요. DB에는 업데이트 연산이 있는 거죠. 업데이트 연산이 있고 업데이트를 할 때 A 계좌에서는 빼기 100을 하는 거고요. B 계좌에서는 더하기 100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쪽에서 빼기 100을 하고 한쪽에서 더하기 100을 했기 때문에 멀리서 바라볼 때는 이쪽에 있던 100이 저쪽으로 옮겨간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연산이 일어나는 시점별로 조금 더 세밀하게 끊어 볼게요. 사실은 동시성 제어라는 개념이 들어가게 되는데 뭐 transaction management, concurrency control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깊숙하게 들어가야 더 정확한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동시성 제어는 지금 살펴보지 않고요. 연산이 한순간에 한 가지만 이루어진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현재 A와 B에는 1,000원이 있었고 1,000원이 있었어요. 그런데 한순간에 하나의 연산이 이루어진다라고 가정한다라고 말씀드렸고 A에서 100을 빼는 거를 먼저 할 건지 B에서 100을 더하는 거를 먼저 할 건지를 결정할 수 있는데, 하나 뭐 앞에 거부터 해볼게요. 만약에 A에서 빼기 100을 했어요. 자, A에서 빼기 100을 하고요. 좀 있다가 B에서 더하기 100을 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쪽은 900이 되고 이쪽은 1100이 되겠죠. 그런데 A에서 빼기 100을 하고 나서 B에서 더하기 100을 하기 전에 정전이 됐어요. 네, 정전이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A에 남은 잔액은 900이 되고요. B에 남은 잔액은 1000이 돼요. 그래서 900, 1000 해서 제가 계좌이체를 하다가 갑자기 정전이 됐더니 제 돈이 100원이 날라갔어요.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럼 순서를 바꿔볼까요? A에 1000, B에 1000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B에 100을 먼저 올려줬어요. 그리고 A에서 100을 빼줬어요. 이렇게 해도 900과 1100이 되는 건 맞는데 이때 또 정전이 일어났어요. 어떻게 되나요? A는 1000이 되고요. B는 1100이 되죠. 그럼 100원을 벌었고 은행이 100원을 손해를 봤겠죠. 이래도 안 되겠죠. 자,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의미적으로 분할할 수 없는 단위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체라는 목적을 달성하고 싶어요. 즉 이체라는 의미를 달성하고 싶어요. 그럼 이체라는 행위를 할 때는 한쪽에서 빼기 100을 하고 다른 한쪽에서 더하기 100을 하는 거예요. 즉 이체라는 하나의 의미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빼기로 하는 업데이트 연산, 더하기로 하는 업데이트 연산, 이렇게 업데이트 연산이 두 개가 발생한다라는 거죠. 이때 빼기 업데이트 연산과 더하기 업데이트 연산을 두 개를 묶은 요 단위를 하나의 transaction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의 transaction은 정상적으로 이체가 이루어졌다라는 거는 빼기도 제대로 되고 더하기도 제대로 됐을 때만 transaction이 제대로 이루어진 거고요. 그게 아니고 빼기만 수행하고 더하기를 못했다거나 더하기를 수행하고 빼기를 못했다면은 부분적으로만 성공했다면은 이거는 transaction이 실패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부분적으로만 예를 들어 빼기만 성공하고 더하기는 성공하지 못한 상태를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데이터베이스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1번 연산, 2번 연산, 3번 연산이 하나의 transaction으로 묶여 있다면 1번, 2번, 3번이 전부 성공해서 끝나거나 아니면 하나라도 실패하게 되면 얘네가 전부 안 이루어진 것처럼 다시 원상복구를 해야 되는 거죠. 그거를 우리가 all or nothing이라고 하고요. 다시 한번 밑으로 갔다가 다시 올라가 볼게요. 다른 transaction, 도서 주문을 하는 게 있어요. 자, 도서 주문을 하게 되면 도서가 만약에 100권이 있었단 말이에요. 도서가 100권이 있었으면 제가 주문을 하잖아요. 그러면 재고량이 하나 감소해야 되겠죠. 도서의 재고가 하나 감소하고요. 그 다음에 저의 주문 테이블, 저의 주문 내역에 그동안 주문했던 게 있을 텐데 여기에 새로운 주문이 하나 추가가 돼야 되겠고, 그 다음에 결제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결제가 이루어지면 저의 계좌에서 돈이 얼마가 빠져나가야 되겠고, 또 포인트도 적립이 돼야 되겠어요. 포인트가 이렇게 적립이 돼야 되겠죠. 자, 재고 수량이 감소하고 주문 내역이 생성되고 결제가 이루어지면서 포인트가 적립되는 얘네를 다 묶어야 얘네가 도서 주문 하나의 transaction이 된다라는 거예요. 얘네를 다 아우르는 게 transaction이기 때문에 얘네 중에 하나라도 실패하면 문제가 생겨요. 예를 들면 재고 수량 감소했고 주문 내역을 생성했어요. 그랬는데 결제가 안 이루어졌어요. 저야 thank you죠. 네. 재고 그 도서 수량이 감소했어요. 그리고 주문 내역이 생성됐으니까 저한테 배송이 올 거예요. 근데 결제가 안 됐어요. Thank you라는 거죠. 자, 그리고 네, 등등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은 얘네 중에 만약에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나머지가 다 이루어졌다. 아이, 4개 중에 3개가 이루어졌으니까 요거는 좀 봐줄까? 그게 아니라 하나라도 실패한 연산이 있게 되면은 이 transaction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다 안 이루어진 것처럼. 자, 이런 게 도서 주문이 있고 또 계좌 이체도 있고요. 또 교통카드 충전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해 볼 수가 있겠네요. 예전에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오프라인 때는 종종 하던 얘기인데 온라인이라서 <laughs> 조심스러운데, 제가 나온 학부에 저희 학부를 졸업하신 선배님이시자 이제 신임 교수님이 새로 오셨는데, 그 신임 교수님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던 분인데, 그 교수님께서 예전에 학부 시절에 우리 그 강의를 듣던 건물에 이렇게 자판기, 커피 자판기가 있었는데, 당시에 이제 넉넉하지가 않았잖아요. 이제 대학생들이 돈이 넉넉하지가 않으니까 커피 값을 아끼려고 재미있는 방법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요거 지금 설명하는 거는 transaction하고 딱 맞아떨어지진 않는 얘기인데 조금 관련이 있어서 한번 여담 삼아 해봅니다. 자, 커피를 뽑으려면 이렇게 하죠. 동전을 딱 넣죠. 동전을 딱 넣으면 여기에 뭐 100원 이렇게 딱 액정에 표시가 되고, 그러면은 그 100원으로 선택할 수 있는 커피가 나오면 버튼을 쿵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 컵이 뿅 나오면서 커피가 막 쏟아지는 거죠. 그런 다음에 커피가 자기가 정해진 양을 다 쏟아내고 나면 완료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이제 커피를 꺼내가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분들이 <laughs> 저희 그 교수님과 그 동료분들이 어떻게 했냐면 다 100원을 넣고 버튼을 눌러서 커피가 나오면 다 나오기 전에 한 예를 들면 한 70% 정도 커피가 쏟아졌을 때 코드를 빼버린대요. 자, 전원 코드를 이렇게 빼버리면, 그리고 좀 있다가 이 컵은 빼고 개인 컵을 다시 넣고 이 플러그를 다시 꼽는데요. 콘센트를 다시 꼽으면은 이 자판기 입장에서는 자기가 돈은 분명히 받았고 그리고 커피를 쏟아준 기억은 있는데 완료 메시지가 안 떴다라는 거예요. 근데 완료 메시지가 안 뜬 상태에서 끝나게 되면 고객이 불만을 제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아까 할 일을 다 못했었지 라고 하면서 다시 처음부터, 즉 100%에 해당하는 커피를 내려보낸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다시 70% 정도 나올 때 또다시 코드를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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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100원을 넣고 뭐 한 네다섯 분이 같이 커피를 즐길 수 있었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어떻게 했겠어요? 당연히 해봐야죠. 역시 저분은 우리 선배님이야, 뭐 교수님이기 이전에 선배님이었어 하면서 다 같이 몰려가서 100원을 넣고 70% 정도 나왔을 때 코드를 뺐더니 다시 코드를 껴도 그냥 모르는 척. 괜히 네, 뭐 10방울 나올 거 7방울만 나오는, 네, 억울했죠. 억울해서 장난치실 분이 아닌데 다음에 이제 수업 시간에 가서 아, 교수님 그거 뭐 말씀하신 대로 해봤는데 안 되던데요. 그랬더니 아이, 그걸 해봤냐고, 그거 당연히 내가 졸업할 때 고치고 졸업했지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컴공과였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일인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설명해 드린 거는 transaction이랑 억지로 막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transaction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한 번 시작한 일이 끝나기 전에 비정상 종료가 된 게 어떤 일들이 있었나. 비슷한 일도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전산실에서, 요즘 우리 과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전산실에서 프린터를 할 때는 그 당시 저희는 그 돈을 넣고 그 액수만큼만 이렇게 프린터를 할 수가 있었는데, 예를 들면은 뭐 100장에 1,000원이었다. 지금 정확한 금액은 기억에 나지 않지만 100장에 1,000원이었다. 그러면은 1,000원을 넣고요. 이제 100장을 인쇄를 프린트를 한 다음에 종이를 한 90장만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프린트가 되다가 용지가 없어서 90장이 이제 나오고 나면 에러가 나잖아요. 그러고 나면 다시 그 프린터 입장에서는 돈을 받은 만큼 얘가 그 일을 다 못한 거기 때문에 과금이 되지 않았어요. 그때 아마 기억에 프린터가 정상적으로 종료가 되면 그때서야 카드에서 액수가 빠져나갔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그 100장을 해야 되는데 90장밖에 없어서 비정상으로 종료가 됐다 그러면은 과금이 안 되고 나오고 뭐 이랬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아까 커피 자판기의 example과 마찬가지로 어떤 여러 가지 동작들이 뭐 예를 들면 카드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거와 프린트가 이루어지는 동작, 그리고 커피가 투출되는 것과 또 뭐 버튼을 누르는 동작, 이런 등등 몇 가지의 동작들이 묶여서 한 가지 목적을 달성하는 그런 면에서 transaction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완전히 맞아떨어지지는 않으니까 그렇다면 이거는 이거에 해당되고 저거는 저거에 해당되고 그렇게 <laughs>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시지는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위에서부터 아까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데이터베이스의 논리적 연산 단위고 의미적으로 분할할 수 없는 최소의 단위다. 여기에서 논리라는 거는 얘랑 같은 뜻으로 보면 되겠어요. 이 부분에서는 무슨 얘기냐면 연산 하나, 연산 하나, 연산 하나, 얘네가 세 개가 합쳐서 의미적으로 분할할 수 없는 하나의 단위를 형성했다. 얘가 이제 물리적 연산이 된다면 얘네를 묶은 게 논리적 연산이라고 보면 되겠죠. 일반적으로 하나의 transaction은 여러 SQL 문장을 포함한다. 아까 같은 경우 그렇죠. 업데이트 두 개를 포함했잖아요. 자, 그리고 성공했을 때 모든 연산을 반영, 취소했을 때 모든 연산을 취소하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 위에는 transaction을 이해하기 위한 거고요. transaction의 가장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가 all or nothing property다. 한글로도 번역을 하지만 all or nothing이 가장 직관적으로 오히려 더 이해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transaction의 예는 아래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transaction 관련해서 방금 가장 중요한 것이 transaction의 특징이 all or nothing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이외에도 세 가지 특징이 더 있어서 transaction의 특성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transaction에 대해서 만약에 한 문제가 나온다면 주로 여기서 나오게 되는데 transaction의 네 가지 특성을 사실은 transaction의 특성이라기보다는 엄밀하게는 transaction을 관리해주는 프로그램, 즉 transaction management 프로그램이 transaction을 위해서 지켜주어야 할 특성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transaction 관리 프로그램이 transaction을 위해 보장해 주어야 하는 특성이 원자성, atomicity라고 해서 A, 일관성, consistency라고 해서 C, 고립성, isolation의 I, 지속성, durability라고 해서 D 해서 ACID를 acid라고 읽는 사람은 저는 본 적이 없고요. ACID 특성이다라고 부르고요. transaction이 가져야 할 네 가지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 ACID는 영어로도 여러분이 알아두시고 약자로도 알아두시고 한글로도 알아두시고 그 뜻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어요. 자, 한번 뜻을 살펴보면 원자성은 우리가 이미 봤죠. transaction은 쪼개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transaction이 만약에 이렇게 네 개의 연산으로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수행될 때는 따로따로 수행이 되지만 여기까지만 수행됐다? 뭐 그러면 안 되고요. 전부 수행됐던지 아니면 수행되기 이전 상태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두 성공 혹은 전혀 실행되지 않아야 된다. 이걸 all or nothing 이라고 부르고요. 자, 일관성. transaction이 실행되기 전의 데이터베이스 내용이 잘못되어 있지 않다면, 멀쩡하다면 transaction이 실행된 이후에도 멀쩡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아까 A 계좌에 1,000원이 있었고요. B 계좌에 1,000원이 있었어요. 그 합이 2,000원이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데이터베이스가 멀쩡하다라는 정의를 A와 B의 합이 2,000이다라고 두겠습니다. A와 B의 합이 2,000이면 밖에서 들어온 돈도 없고 안에서 나간 돈도 없을 때 A와 B의 합이 2,000이다. 요거를 우리가 정확한 상태라고 보겠어요. 근데 여기에서 빼기 100을 했다가 더하기 100을 했다가 하면은 900이 되고 1100이 되잖아요. 1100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2000이 되는 거죠. 자, 보면은 transaction을 요 transaction이죠. 요 transaction을 수행하기 전에도 2000이었고요. 요 transaction을 수행한 후에도 2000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이 수행하기 전에는 멀쩡했는데 수행하고 났더니 2100이 됐다 그러면 여기가 뭔가 잘못이 된 거잖아요. 즉, 요 transaction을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이 뭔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은 만약에 암기를 한다고 하면 지금 요 문구를 암기하면 되겠어요. 일관성이라는 거는 transaction이 실행되기 이전의 데이터베이스 내용이 잘못되어 있지 않다면 실행된 이후에도 잘못이 있으면 안 된다. 요게 일관성이 되겠습니다. 자, 고립성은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워요. 예를 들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A에서 B로 계좌이체를 100을 하는 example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처음에 천천히 있었다라고 치고요. 네, 천천히 있었고 계좌이체를 100을 했더니 예, 여기에 B에는 1100이 됐는데 그럼 900이 돼야 되잖아요, A에. 근데 갑자기 뭐 800이 됐어요. 화가 나는 거예요. 갑자기 1000, 1000에서 1000, 1000에서 100을 옮겼더니 900, 1100이 돼야 되는데 800, 1100이 됐어요. 너무 화가 나고 놀라서 은행에 전화를 했어요. 은행에 전화를 해서 내가 여차저차 했더니 이렇게 됐다 그랬더니 은행 담당자, 아, 놀라지 말라고. 마침 고객님이 계좌이체를 하는 동안에 다른 홍길동이라는 고객이 있었는데 이 고객이 여기에서 뭐 자기 계좌 조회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고객님께 이렇게 된 거니까 놀라지 마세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죠. 자, 이 사람 말은 뭐냐면, 이 은행의 말은 뭐냐면 다른 transaction이 수행되면서 내 transaction에 영향을 미쳤으니 이해하라는 거죠. 말이 안 되잖아요. 자, 똑같습니다. 네, transaction이 내가 수행되는 도중에 다른 transaction이 일어났건 안 일어났건 또 어떤 transaction이 일어났건 항상 동일한 결과를 나타내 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건 좀 깊게 들어갈 수 있는데 사실은 transaction 하나가 쭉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요. transaction 하나가 있고 또 다른 transaction이 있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막 섞여서 이루어지게 돼요. 순서가 막 이리 갔다 이리 갔다 이리 갔다 이루어지게 돼요. 하지만 얘 하나만 봤을 때는 옆에 아무도 없었던 거와 똑같은 효과가 나야 되고요. 얘 하나만 봤을 때도 옆에 아무도 없었던 거랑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그렇게 하면 사실은 T1 먼저 쭉 하고 그 다음 T2를 그 이후에 쭉 하면 되겠는데 이렇게 되면 비효율적이란 말이에요. 비효율적이라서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거는 동시에 진행하는 그런 걸 우리가 동시성 제어라고 하는데 그런 동시성 제어를 했을 때에도 마치 나 혼자 독야청청으로 연산이 이루어진 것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다른 transaction이 있건 없건 관계없이 나 혼자 이루어진 거와 같은 효과를 갖고 와야 된다라는 게 고립성입니다. 그리고 durability는 transaction이 성공적으로 수행되면 그 transaction이 갱신한 데이터베이스의 내용은 영구적으로 저장된다. 요거는 어려운 이슈는 없을 것 같아요. transaction이 이제 뒤에 나중에 우리가 commit이라는 걸 배울 텐데 commit이라는 연산과 관련이 있는 겁니다. transaction이 이루어져서 뭐 read도 이루어지고 write도 이루어지고 여차저차 뭐 해서 업데이트랑 뭐 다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아무 문제가 없다 라고 해서 commit이라는 게 이루어지게 되면 얘는 DB에 이제 값을 저장하게 됩니다. 자, 요 얘기 좀 다시 해볼게요. 자, 원래는 데이터베이스에 테이블이 저장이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transaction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테이블들을 메모리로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메모리에서 계속 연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메모리에서 연산을 다 하고 나서 아, 문제 없이 종료됐다. 지금 ACI라는 property를 다 만족시킨다. 그러면 얘를 이제 DB에 기록을 해라 라는 명령어를 우리가 배우게 될, 오늘 배우게 될 commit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자, 다시 DB에 있던 테이블을 메모리로 가져와서 여기서 SQL문을 다 실행한 다음에 문제가 없이 수행된 것을 확인하면 이 값을 DB에 그제서야 반영하는데 그걸 commit이라고 하고, 이렇게 DB에 반영되고 나면 그거는 이제 안 바뀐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영구적이라는 게 앞으로 절대 안 바뀐다라는 게 아니라 저 이 표현이 좀 마음에 안 들기는 하는데 다른 transaction이 수행되지 않는 한 영구적으로 저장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영구적이라는 얘기가 왜 나왔냐면은 요 메모리 같은 경우는 휘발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메모리 같은 경우는 갑자기 번개를 맞거나 전원이 나가거나 뭐 두더지가 선을 파먹거나 하게 되면은 이 메모리에 있는 거는 언제든지 날아갈 수 있는 값이고요. 요 DB에 있는 값은 어떤 일이 있어도 날아가지 않는 값이어야 돼요. 자, 변경되지 않는. 근데 그 다음에 다른 transaction이 들어와서 또 요 값을 가져가서 변경을 했다. 정상적으로. 그러면 값이 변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 영구적이라는 말이 조금 예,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말이기는 한데 그 맥락을 잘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transaction이 변경하지 않는 한 영구적으로 저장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transaction의 ACID 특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DBMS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서는 transaction 관리자라는 모듈을 하나 또 따로 두게 되는데 이 transaction 관리자가 동시성 제어라는 것을 수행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1은 이렇게 돼 있고 T2는 이런 연산을 수행하는데 하나 끝나고 나서 하나를 수행하자니 너무 비효율적이란 말이에요. 동시 사용자가 1만 명인데 이걸 어떻게 기다리겠어요? 그래서 얘와 얘가 섞여서 수행되도록 하는데 섞여서 수행이 되지만 혼자 따로따로 고립되어서 수행된 것처럼 보장해주는 그런 알고리즘이 동시성 제어 알고리즘이고요. 동시성 제어에는 이름만 알아두도록 할게요. lock 기반, lock이라는 거 우리말로는 잠금 이렇게 표현했던 것 같아요. 자, 아니면 그냥 lock라고도 쓰는 것 같아요. 자, lock 기반, 잠금 기반이라고도 하고 lock 기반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timestamp 기반, 요거는 그냥 한국말로도 timestamp라고 쓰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동시성 제어 기법에는 lock 기반과 timestamp 기반이 있다. 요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